네, 안녕하세요. 투즈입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올려드린 어제 있었던 오딘 과금 정책 유출에 대한 그런 영상들 잘 보고 오셨죠? 네, 어제 그렇게 굉장히 큰 일이 있었던 이후, 자, 오늘 아침 열 시 이십 분에 오딘 개발자임이라는 제목과 그 다음 사진 두 개와 함께 해명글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 해명글이 올라온 이후에 어, 몇 시간 뒤에 이 글은 사라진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여기서 저희는 오딘 개발자인 거를 확실하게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지금 나와 있는 이 두 장의 사진, 첫 번째 사진을 크게 보시면은 네, 왼쪽에 아이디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클래스 팔라딘, 길드도 나와 있고요. 레벨과 전투력 나와 있고 최근 접속 시간, 접속 위치와 그 다음에 생성 일자가 나와 있습니다. 네, 밑에, 밑에 보시면 캐릭터 삭제와 그 다음에 게임하기, 잠긴 슬롯들이 나와 있고요. 여기에 나와 있는 이런 캐릭터의 그래픽과는 좀 다르게 실제 인게임에서는 훨씬 좋은 그래픽을 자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방금 보여드렸던 거는 로비 화면이고요. 그 다음은 실제 인게임 화면입니다. 위에 에이치피랑 마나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지도 맵과 탈 것을 타고 있는데 아마 요게 탈 것에 대한 모양인 것 같고요. 왼쪽 밑에는 레벨과 전투력, 그 다음에 경험치량, 그리고 여기에 있는 게 아마 정령탄인가요? 네, 데미지를 좀 더 올려줄 수 있는 그런 물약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혹은 또 다른 물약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벤트, 선물, 가방, 그 다음에 추가적인 그 메뉴들이 나와 있고요. 이제는 뭐 안 봐도 거의 다 알겠네요. 이 가운데 있는 거는 아마 소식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메인 퀘스트와 그리고 주변에 있는 목표 버튼, 아래쪽에는 포션들, 그 다음에 오토 사냥, 스킬 버튼이 나와 있고, 스페이스를 누르면은 이건 아마 가속이 되는 것 같습니다. 달려가는 것 같고요. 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물약이 체력 포션밖에 나와 있진 않아서 아마 마나 물약은 따로 없는 것 같다고 생각이 들고, 여기서는 엠틱으로 해가지고 몇 초당 회복이 되는 네, 그런 옵션들을 가지고 있을 것 같고요. 왼쪽에 맵의 이름이 오크 부락이라고 해서 자유가 되어 있습니다. 빨간불의 자유라는 거는 아마 자유 피케이가 가능한 지역으로 어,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그렇게 그래픽이 나쁘진 않은 모습이죠. 미리 유출이 된 사진들보다는 훨씬 그래픽이 좋은 상태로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사진들을 같이 첨부를 하면서 개발자가 써놓은 내용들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상황이 오딘 게임 개발자로서 안타까워서 글을 씁니다. 정말 혼날 거를 감안하고서 현재 비공개 테스트 중인 스크린샷 몇 장과 몇 가지 정보들을 올려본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이 게임은 십구 세 게임인 만큼 대중적인 타겟을 가지고 만들어진 거는 아닌 게 맞고요. 어느 정도 상업적인 네, 그런 과금 유도를 많이 나타낸 어, 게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게임 내 집단 경쟁 요소가 굉장히 센 어, 호불호가 굉장히 강한 게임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뜻은 뭐냐면 여태 리니지라던가 혹은 브이포처럼 어, 집단 대 집단 이런 피케이가 좀 많이 이루어지는 그런 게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피케이를 이끌어내면서 좀 사람들의 좀 세지고 싶은 욕구를 어, 그런 건드리면서 이제 과금 유도를 하는 그런 정책의 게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많은 분들이 각자 게임의 모습들을 어, 여러 가지대로 많이 기대를 하셨을 것이고, 일부 유출된 장면들이 어, 여러분들이 기다리셨던 그런 유저분들에게 실망감을 많이 안겨줬다는 거에 참 죄송하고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여기서 한 가지 의문점이 드는 거는 본인이, 이 개발자분이 지금 다른 사람이 저 유출을 하고 나서 대신 안타까운 마음에 글을 썼다고 하는데 왜 본인이 죄송하고 미안한 마음이 드는지 잘 모르겠어요. 제 개인적인 생각에 그냥 뇌피셜로 돌려보자면 이게 일종의 마케팅이라고 생각을 해서 어, 어제 그렇게 과금 비엠을 유출을 하고서 그 유저분들의 민심을 좀 파악하는 요소로 작용을 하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을 해요. 민심 파악하면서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노이즈 마케팅을 하고 또다시 그의 연장선인 이런 추가적인 그 인증글을 작성을 하면서 이게 일종의 어제부터 오늘까지 다 짜여진 시나리오 각본이라고 생각을 또 하기도 합니다. 이거는 제 뇌피셜이기는 해요. 네, 이렇게 말을 하면서 가뜩이나 공개된 정보도 적은 마당에 유출된 부분들이 유저들에게 부정적으로 느껴질 만한 비엠적인 요소들, 이것만 모아서 올려진 터라서 더욱더 실망감이 컸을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얘도 의심이 가는 게 왜 비엠적인 요소만 그렇게 해가지고 어제 그렇게 올렸으며, 그리고 이거를 혼날 각오를 하고 나서 이런 거를 개발자 인증을 하면서 네, 글을 썼다고 하는데 그냥 거의 위에서 상부에서 지시가 내려와서 어제 유출 올리고 오늘 해명글까지 같이 올려 이러면서 마케팅을 우린 이런 식으로 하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서 마케팅을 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을 하는데요. 좀 더 읽어보도록 할게요. 개발자로서 많은 걸 공개하고 싶지만 카카오게임즈의 마케팅 계획에 따라서 그 순서가 진행되는 터라 우리도 기다리는 상황입니다. 이제 출시가 일주일밖에 남지 않았고 이미 게임이 나오기도 전에 이미 실망해버린 유저들 비난을 계속 받아들여야 되는 상황이 자책감도 들고 안타깝긴 하지만 그래도 찍먹은 해보자고 기다리는 유저분들, 그런 분들에게는 실제 게임의 뚜껑을 좀 까보고 어, 그러고 나서 찍먹을 해보고 판단을 하시는 걸 추천을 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일부 정보들을 좀 푼다고 하는데요. 이게 사실 일부 개발자들이 갑자기 해명글을 하면서 이런 정보들을 푸는 게 상식적으로 맞나 싶기는 합니다. 어쨌든 저희한테는 좋은 정보니까 감사하게 받아들이긴 하지만 여기서 장비 뽑기는 없고 펫은 기간제 구매라서 뽑기는 아니라고 합니다. 그리고 탈 것 뽑기는 있는데 이거는 공중과 지상으로 통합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탈 것은 두 가지 정도로 뽑아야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게 지금 탈 것을 타고 있는데 말 타고 있는 게 왼쪽 위에 말이 있잖아요. 오른쪽에 날아다니는 게 이게 아마 공중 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일반 아래서 따, 어, 땅에서 탈 것, 공중 탈 것, 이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바타 뽑기는 코스튬 형태로 표현이 되어 있고 각 캐릭터당 두 개의 무기 직업군으로 나뉘어 있다고 합니다. 제가 보여드렸던 이거 지금 로그로 따져보면은 어, 활과 단검 이렇게 각각의 클래스마다 두 가지의 코스튬이 나와 있는 것 같고요. 지금 이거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거를 보시면은 변신이 아니고 코스튬인 것 같아요. 하지만 여기 나와 있는 이 복장들의 능력치가 붙어 있으면은 그게 변신이랑 다를 게 뭐가 있죠? 네, 일단 그거에 대한 의문점을 하나 가지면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게임 내 골드로 구매 가능한 고유 스킬들이 다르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면 게임 내에서 스킬들을 골드로 살 수가 있는 것 같네요. 일단 다행히 캐시로는 구매가 나와 있지는 않는 것 같은데 얘는 나와봐야 알 것 같아요. 그러면서 상황에 맞게끔 취향껏 바꿔가며 플레이하게끔 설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전체 클래스 뽑기보다는 좀 더 귀엽게 네, 한 가지의 클래스에서만 코스튬이라고는 하는데 변신과 비슷한 어, 그런 형태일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이 아바타 뽑기는 어, 과금 현금으로 나오게 될 것 같고요. 이거 이후에 장비는 무조건 인던, 레이드만 뛰면서 파밍 노가다를 졸라게 해야지만 습득이 가능하고 캐릭터 성장에 있어서 뽑기들은 보조적인 형태로 존재를 한다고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캐릭터 성장 보조 역할의 뽑기들은 액세서리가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합니다. 그 유출로 나왔었죠. 호각인가 뿔 정도로 나왔었는데 일단 다른 메인 장비들은 던전과 레이드, 그 다음에 그 부가적인 스탯이 달려있는 액세서리들이 뽑기로 나올 것 같고요. 되도록이면은 이게 나와봐야, 얘도 나와봐야 알긴 하지만 이 장비는 제발 뽑기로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야지 인던을 도는 맛과 레이드를 파밍하는 맛이 있겠죠. 여기서 한 가지 추가적으로 보셔야 될 거는 캐시 샵 일반 상품에 나와 있는 소모품의 여기 입장권들, 이게 아마 레이드와 인던이 될 것 같은데 여기를 추가적으로 입장할 수 있는 입장권은 지금 다이아로 팔고 있죠. 값이 굉장히 쌉니다. 이거는 정말로 소과금 분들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시스템인 것 같고요. 매일마다 무료로 입장을 할 수가 있긴 하겠지만 거기서 좀 더 아이템을 파밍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서 좀 더 구매해서 소과금 분들까지도 같이 데려갈 수 있는 그런 과금 시스템을 만들어 놓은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네, 이래서 뭐 아이온처럼 인던을 돌면서 아이템을 파밍하는 맛을 좀 더 느낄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당연히 과금을 하면 강해지고 게임이 좀 더 편해질 수는 있지만 이 게임에서 미친 변태 무과금 노가다꾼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네, 그 다음에 과금도 파밍도 효율적으로 해야 돼서 이거는 리뷰어들이 시간 지나면 공략을 해줄 거라고 말을 하는데요. 그리고 가급적 일 챕터 이후로는 사람들과 몰려다니는 게 좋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뻔한 얘기이긴 한데 무과금, 무소과금 유저일수록 뭉쳐서 다니는 게 유리하다고 말을 하고 있는데요. 이거는 뭉쳐 다닌다는 거는 중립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어, 통제를 이루는 라인 길드와 싸워야 된다는 얘기를 좀 간접적으로 해주고 있는 것 같고요. 여기까지는 이상이고 나머지는 출시 후에 직접 해보면서 각자의 판단에 맡긴다고 하고 있습니다. 질문글을 남겨도 직원으로서 일탈 행위라서 이 이상의 답변은 안 할 테니까 이해해주고 시간 지나면 게시글을 삭제한다고 나와 있는데 일탈 행위를 이거를 유포한다는 것 자체가 얘는 솔직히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이거는 그냥 게임사 그 윗상사들이 이거를 그냥 올려라 라고 밖에는 지금 어, 판단이 안 됩니다. 네, 누가 그냥 개발자가 갑자기 자기 멋대로 행동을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당연히 징계를 먹을 수밖에 없지 않나 싶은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요 정도로 해서 어제 나와 있었던 그런 이슈들에 대한 어, 어느 정도 여러분들의 그 오해라던가 궁금증이 조금이나마 해소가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 확실한 거는 스킬 북은 골드로 판매를 한다는 거, 네, 그 다음에 자유 피케이 지역이 있다는 거, 그리고 장비 판매는 웬만하면 지금 나와 있는 상태로서는 좀 장신구들에만 있고 일반적인 장비들은 인던이나 레이드를 뛰어서 파밍을 해야 된다는 점. 자, 그리고 중요한 게 이제 펫인데요. 자, 펫을 보시면 캐시 샵에서 소환이 아니고 일반 상품에서 라이온의 알, 그 다음에 하트의 알이 있죠. 이게 천백 다이아로 나와 있는데 이게 이제 계정당 매월 일 회, 이게 정액제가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합니다. 어떤 옵션들이 달려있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사냥이나 혹은 피케이 하는데 도움이 될 만한 옵션들이 달려, 옵션들이 달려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펫이 또 종류가 두 개라서 각각의 좀 효과가 많이 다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여기 소환에서는 그냥 변신과 그 다음에 탈 것 정도만 나와 있는 것 같고요. 지금 이런 과금 상품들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좀 악랄할 수도 있고 하긴 하지만 많은 분들이 욕, 어, 많은 분들이 욕을 하고 계시는 가장 큰 이유는 거의 리니지랑 좀 비슷한 형식의 그런 효과들로 나와 있기 때문에 욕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하고 그 다음에 기대가 되는 부분은 인던과 레이드입니다. 만약에 장비 뽑기에서 장비가 이게 뽑기가 아니고 저번에 보여드렸듯이 장신구들만 뽑기가 아니고 확정적으로 구매할 수 있는 그런 과금 시스템으로 나와 있다면 오로지 장비들을 이 인던과 레이드에서밖에 구매할 수가 없을 텐데, 이 인던과 레이드가 가뜩이나 좀 보석이 좀 싼 편이기도 해서 제가 만약에 이 게임이 좀 잘 나오고 혜자스럽게 나온다면 어, 이런 보석까지도 구매를 해서 인던을 돌려볼 의향은 있기는 한데, 가장 중요한 게 미미르의 샘물과 그 다음 알들, 그 다음 변신의 확률들이죠. 확률이 얼마나 악랄하게 나올지에 대해서도 굉장한 걱정이 되는 부분입니다. 확률 정도도 혜자스럽게 나오기도 하고 게임성도 괜찮고 인던과 레이드에 대한 그 장비 파밍의 비중이 높다면 저는 이 게임이 그대로 나락가지는 않을 것 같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이 부분은 확실히 좀 더 지켜보긴 해야겠지만 일단은 여러분들 중립기어 박으시고 어, 게임이 나오고 나서 찍먹을 한 번쯤이라도 해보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게 유출이 됐었고 그 다음에 해명글이 올라온 건 이 카카오 게임즈의 그저 마케팅 방식이라고 밖에는 저는 생각이 안 들고 있어요. 정말 말이 안 되는 내용들이 많아서 네, 저는 그냥 이거는 마케팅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시기에 각자의 판단하기 나름인 것 같고요. 네, 좀 더 다들 중립기어를 박으시고 게임 나오기 일주일 남았으니까 좀 더 기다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투바.